활동 서비스가 좀 바뀐다던데 맞나요? 다른 장애인분들이 받는 지원 중에도 바뀌는 게 있나요? 안녕하세요. 엠씨 아리입니다. 보건과 복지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오해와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보건복지부가 직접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대폭 확대된 발달장애인 주간 방과 후 활동 서비스에 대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육일 기준으로 복지부가 직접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함께 보시죠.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활동 서비스가 좀 바뀐다던데 맞나요? 네, 맞습니다. 발달장애인분들이 낮 시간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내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주간 방과 후 활동 서비스 대상이 대폭 확대됩니다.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란 장애인 복지법상 등록된 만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의 지적 또는 자폐성 장애인을 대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. 발달장애인분들이 지역사회의 다양한 기관이나 장소를 이용해서 여러 활동에 직접 참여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. 또 청소년 발달장애 학생 방과후 활동 서비스를 통해서는 재학 중인 발달장애 학생들이 방과 후에 여가 활동이나 자립준비를 할 수 있도록 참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이런 유용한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는 대상이 늘어난다는 거죠. 어떻게 바뀌는데요? 우선 이천이십일 발달장애인 활동 서비스 지침이 새롭게 바뀝니다. 기존에는 그룹홈이라고 불리는 장애인 공동생활가정, 체험홈, 자립생활주택에 거주하는 발달장애인의 경우에는 활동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었는데요. 이제는 이런 발달장애인 거주시설에 거주하는 분들도 활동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주 이십 시간, 월 팔십 시간 이하로 일하는 취업자나 취업 지원 또는 직업재활 서비스 이용자도 활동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했고요. 청소년 발달장애 학생들을 위한 방과 후 활동 서비스의 경우에도 기존에는 만 십이 세 이상, 만 십팔 세 미만의 중고등학생만 신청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만 육 세 이상, 만 십팔 세 미만으로 그 대상을 확대해서 발달장애가 있는 초등학생들도 취미, 여가, 자립준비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과 후 활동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도전적 행동이 심한 최중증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일 인 서비스가 새롭게 생겨서 기존의 주간활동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했던 최중증 발달장애인을 위한 돌봄도 가능해졌습니다. 그럼 발달장애인뿐만 아니라 다른 장애인분들이 받는 지원 중에도 바뀌는 게 있나요? 네, 맞습니다. 이천이십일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지침도 새롭게 개정됩니다. 보호자 일시부재 특별급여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
돌봄이 필요한 장애인 수급자의 보호자가 사망, 출산, 입원 등의 이유로 일시적으로 부재할 경우 월 이십 시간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인데요. 앞으로는 천재지변 또는 이에 준하는 사유의 경우에 보호자 일시부재 특별급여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. 따라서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분들의 보호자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부재할 경우에도 돌봄 지원을 받을 수 있답니다. 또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지내다가 퇴소하는 분들의 경우 한 달 전에만 활동지원급여 사전 신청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퇴소하기 두 달 전부터 사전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한 후에 퇴소하실 수 있습니다. 여성 장애인분들의 경우 임신과 출산의 시기에 더 많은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활동지원 서비스 시간을 팔십 시간씩 육 개월간 추가로 지원하는 출산에 의한 특별지원급여라는 제도가 있는데요. 앞으로는 출산뿐만 아니라 유산, 사산의 경우에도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보건복지상담센터 일이구로 전화주셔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 활동지원 서비스 개선으로 더 많은 발달장애인분들께서 빠짐없이 촘촘한 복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며 보건복지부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생활이 더욱 어려워진 장애인분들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비스를 개선해 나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